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진입니다. 이번 영상 컨텐츠는 유튜브 영상 편집이 한결 쉬워지는 필모라 영상편집프로그램 리뷰를 들고 왔어요. 올 초에 조카들이랑 아쿠아플라넷 광교에 갔었던 영상을 필모라X를 이용해 편집해 봤어요. 브이로그, 유튜브 편집, 이제 필모라X만 있으면 쉽고 재미있게 할 수 있어요. 직접 편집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필모라X에 대해 더 설명해 드릴게요. 필모라X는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으로 제품이나 고객 서비스, 한국어 지원이 가능하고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해요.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바로 사용 가능하고 자체 음악, 전환, 필터, 이펙트 효과로 전문가 수준의 편집도 할 수 있어요. 크로마킹, keyframing, motion tracking 등 고급 기능 탑재한 프로그램으로 필모라에서 사용 가능한 영상 효과 모음 사이트인 필름스톡 연동 사용이 가능해요. 필름스톡 효과팩으로 전문가 수준의 편집을 할 수 있어요. 전 세계 칠천칠만 명의 사용자가 인정한 제품으로 유튜브 공식 채널에 튜토리얼 정기 업로드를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에요. 초보자부터 프로까지 이용할 수 있고 브이로그, 게임 영상, 여행 영상, 시네마틱 영상 등을 손쉽게 만들 수 있고 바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으로 업로드까지 가능해요. 이렇게 아쿠아플라넷 광교점에 다녀온 브이로그 영상을 필모라X를 이용하니 쉽고 재밌게 편집할 수 있었어요. 뚝딱뚝딱하니 한 시간 정도 만에 편집을 완성했네요. 그럼 편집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아쿠아플라넷 광교에서 조카들이랑 좋은 시간을 보내고 온 모습을 이렇게 편집해 봤어요. 촬영한 영상들을 웹 프로그램으로 하니 핸드폰으로 편집할 때보다 빠르게 할 수 있었어요.
이상 오늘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동영상 편집프로그램 필모라X를 소개해드렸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안녕!